아, 유튜브 꿈나무들. <laughs> 뭐 아저씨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올려줄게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40 안내를 종료합니다.
벌써 에어컨이 없으면 안 되는 계절이 와버렸네요. 여기는 일산에 있는 공릉천 문화체육공원입니다. 저 오늘 늦잠도 자고 늦게 일어나가지고 가까운 쪽으로 한번 나왔습니다. 컨디션이 저 오늘 좀 썩 좋지가 않네요. 그래서 집에서 쉴까 하다가 그래도 또 나왔어요. 배고프다. 밥부터 먹을게요. 뭐 먹지? 라면. 제일 만만한 게 라면인데 라면에 밥 말아 먹어야 되겠다. 맛있다.
아하, 신기하네. 편리한 세상이네요. 자본주의 만세. 사랑. 여기가 공릉천 체육공원입니다. 주차장은 막 아주 크진 않은데 휴일인데 다들 이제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이라 절에 가신 것 같습니다. 주차는 오늘 낮에 왔는데도 여유 있게 할 수 있었고요. 체육공원이니까 뭐 체육시설 있고, 이 앞쪽으로 해서는 이제 화장실도 있고요. 네, 도심 속에 그래도 이렇게 잘 갖춰져 있는 공원 같아요. 계속 에어컨을 틀고 있다가 전기도 아낄 겸 잠시 나왔습니다. 아, 날씨가 좋습니다. 산책하기 좋게 잘 되어 있네요. 드론이 없어. <laughs> 아, 내 드론 견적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요. 싸게 나오면 리퍼 받고, 생각보다 좀 많이 비싸면 새로 구매해야겠죠. 이 잔디밭이 있어서 간단한 텐트 치고 이렇게 보낼 수 있게 돼 있네요. 텐트는 이제 거의 찜질이죠. <laughs> 힘듭니다. 5월 넘어가면 낮에는 못 들어가 있어. 여기가 사진으로 봤던 거기구나. 우리 생각보다 깨끗해 보여요. 애들 신났다.
이러려고 봐봐. 이게 옷 다 젖어서 옷 다 젖어도 대석으로 준 거지만
애들 놀이터네, 애들 놀이터.
올라보면서 완전 시원해.
재밌니? <laughs> 오.
저 그거 아니야, 고프로?
고프로 맞아.
유튜버예요?
응? 응. 응.
이름이 뭐예요?
응? 안 가르쳐주지.
아, 저 구독하려고 그랬는데.
그래, 윤쓰TV.
윤스TV요?
응.
저 그럼 지금 방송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?
어, 나오고 있는 거야.
모자이크 안 해도 돼요.
어, 모자이크 안 해도 돼? 알았어. <laughs> 여기 시원해?
네. 네.
<laughs>
와, 방송 탄다! 유튜버 윤쓰TV. 아, 유튜버래.
난리 났다. 아, 안녕.
유튜버 너도 나와.
어, 초상권 없니, 너희들도?
안녕하세요. 유하.
어.
유하.
<laughs> 여기 되게 좋다. 아저씨 여기 처음 와보는데.
유튜버가 누구래?
응.
윤스TV요?
응.
윤쓰TV.
아, 아저씨는 캠핑카 전문이야.
어?
야, 얘들아, 안녕하세요.
응.
저도 캠핑 TV 많이 봐요.
응.
근데 여기 아까 전에 뱀 있었던 거 알아요?
응?
뱀이요. 뱀이.
뱀이 있어?
네, 뱀이요.
어. 음.
편집하는 거예요?
아까 물뱀.
아, 여기 놀기 진짜 좋다.
근데 여기 인터뷰하러 왔어요?
어? 아니, 그냥 아저씨 산책 나왔어. 저기, 어, 검은색, 어.
저기는 그 검은 색깔 촬영 아저씨. 아, 그 다이아몬드 모양 같아요.
그러면 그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?
다이아몬드? 어, 올릴 거야.
언제요?
어?
언제요?
<laughs> 아, 유튜브 꿈나무들. <laughs> 뭐, 아저씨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올려줄게. 어.
저는 커서 유튜버가 꿈이에요.
<laughs> 그래, 열심히 해.
그 유튜버.
자, 열심히 놀아봐. 찍어줄게.
오케이. 아, 저는 못 놀아요.
<laughs>
나 연합뉴스.
어, 신났어, 신났어. <laughs>
여기요, 여기요.
아, 이럴 때 과감하게 딱 들어가는 거야, 물속에.
이거 일렉트로에서 스타필드 일렉트로에서 7만 원이면 사. 근데 얘는 최신형인지 모르겠어.
야, 요즘 초등학생들이 다 진짜 유튜버가 그 꿈인 거야?
네, 저 지금
네. 네.
아, 왜 좋아, 유튜버가?
뭔가 그냥요. 뭔가 좋아요.
재밌어?
제 꿈이니까요.
네.
아니, 이거 하려면 촬영도 해야 되고, 막 편집도 해야 되고.
그래도
네.
어.
팬들이 응원하니까 재밌어서 좋아요.
<laughs>
근데 한 달 수익은 어떻게 돼요?
아저씨는 그렇게 수익이 안 높아.
왜 그래?
안녕 유튜브 친구들.
<laughs>
안녕. 비켜봐.
나 할 거 없어갖고.
안녕이요.
오.
안녕, 내가.
뭐야, 어떻게.
야, 너는 근데 낄 것 같은데?
야, 꼈다, 꼈다. <laughs> 너도 꼈냐?
1, 2, 3.
재밌게 놀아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아, 뜻밖의 아이들하고 재밌는 시간을 또 보냈네요. 아유, 잔디밭도 좋네요. 텐트 열심히 치고 계신다. 나들이 많이 오시네요. 아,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었는데 나와서 좀 돌아다니고 하니까, 예, 또 애들하고 놀고 <laughs> 해피바이러스. <laughs> 기분이 좋아지네요. 여기 좀 아쉬운 거는 그늘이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보시는 것처럼 <laughs> 새까맣게 탑니다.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네요. 자리가 없어 보이네. <laughs> 그늘 찾기가 참 어렵네요. <laughs> 여기는 이제 제가 예전에 한번 딱 와봤어요. 다리 밑이에요, 다리 밑. 여기 이제 아라관문이라는 곳입니다. 이렇게 이제 다리 밑에 있어가지고 시원하고, 안쪽으로 예전에 자리를 잡았었는데 이미 자리가 없을 것 같아서 안 들어갔어요. 자리 있네. <laughs> 자리 있네. 잘 됐어요. 그늘만 있으면 됩니다. 야, 잘 잡았네, 자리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아라 관문 시작하는 쪽이어가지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늘도 있고 다리도 있고, 예, 좋습니다. 드디어 저는 이제 여기서 좀 쉬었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. 카본 재질의 뭐라고 해야 되나? 범퍼 가드 같은 거예요. 벌써 스크래치가 많이 생겼더라고요. <laughs> 이제 좀 험하게 타서. 그래서 스크래치 생긴 쪽에 이걸 좀 덧대서, 예, 스크래치 좀 가리려고 작업하려고 합니다. 대충 이런 느낌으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요. 여기 보이시나요? 이게 무슨 돌이 튀었는지 이 산지 얼마나 됐다고 이씨. <laughs> 그래서 요거 이제 가리려고. 3M 테이프는 이거 빨간 게 생각보다 잘 안 떨어져요. 아유, 힘들어. 드디어 이제 작업이 끝났네요. 왼쪽 오른쪽 이렇게 붙였고요. 좌우 대칭 맞춰서 예, 이쪽에 포인트로 하나 붙였고요. 그 다음에 좀 남아가지고 뒤쪽에다가 이렇게 예, 라인 타고 이렇게 붙였습니다. 이게 플라스틱이라서 워낙 스크래치가 잘 나요. 그래서 뭐 자주 교체하기도 애매하고, 뭐 어차피 캠핑카 좀 홈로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스크래치는 뭐 어쩔 수 없는데, 그래도 이렇게 좀 해놓으면 예, 좀 예방은 됩니다. 역시 여름에는 다리 밑이 왔다네요. <laughs> 최고입니다, 최고. 시원하고 바람 불고. 아, 이제 작업도 끝냈고 저녁에 선선한 바람 맞으면 좀 이따가 이제 집에 가야죠. 오늘은 노동절입니다. <laughs> 하다 보니 <laughs> 차크닉이 아니고 노동절이 되고 있습니다. 캠핑카, 예, 속속들이 이제 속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월든의 이제 전기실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. 굉장히 배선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예, 스티커로 위치라든지 이런 게 다 이렇게 돼 있어서 혹시라도 뭐 전기 쪽에 문제가 생기면 예, 요거 색깔별로 그냥 갈아 끼워 주시면 바로바로 조치가 가능합니다. 진짜 노동절이네, 노동절. 우와, 폭발. 왜 폭발을 하지? 왜 폭발을 했습니까, 카레? 오케이, 몇 개. 맛있겠다. 늘 먹을 게 그래도 캠핑카에 준비가 돼 있으니까 굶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장도 안 보고 그냥 나왔거든요. 와, 숟가락에 참치, 고추 참치 다 얹어서 아, 배가 고팠나 봐요. 쑥쑥 들어가네.
밥도 먹고 설거지도 하고, 근데 큰 문제가 생겼어요. 아, 화장실이 <laughs> 꽉 찼어요. 꽉 찼어. 아, 나 진짜 지난번에 안 비웠거든요. 어쩔 수 없이 집에 가야 돼. 아, 나. 부처님 오신 날 어떻게 보냈습니까? 저는 <laughs> 예, 뭐 차크닉 같기도 하고 애들하고도 좀 놀고 여기저기 옮겨다니며 나름 또 재미난 하루를 보냈습니다. 똥통 때문에 이만 가야 되겠습니다. 주말 또 뵐게요.